지난 10년 동안 마르니는 프란체스코 리소의 creative directorship 해 브랜드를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개발하여 다른 유명 기업에만 국한되었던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그는 사임하고 젊은 디자이너인 메릴 로게를 영입한 이후 마르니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마르니는 실제로 70년 전에 시작된 시위퍼스라는 유명한 모피 제조업체의 유통 라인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950년에 설립된 시위퍼스는 펜디, 프라다, 질샌더, 발렌티노, 디올, 로베르토 카발리, 그리고 루이 비통과 같은 대형 브랜드 협력 생산을 하는 매우 성공적인 가족 운영 모피 회사였으며 2005년까지도 그랬습니다. 시위퍼스의 웹사이트는 더 이상 접속하실 수 없지만 그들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모피가 인기를 잃은 지금은 회사가 매우 조용합니다. 마르니와 관련된 시위퍼스 역사를 살펴보면 1990년대 시위퍼스는 당시 브랜드 컨설턴트였던 콘수엘로 카스틸리오니와 콘수엘로 카스티글리오니 결혼한 장 카스틸리오니, 정 카스티글리오니라는 가족 중 한 사람에 의해 운영되었습니다. 콘수엘로는 두 아이를 낳기 위해 잠시 휴가를 보낸 후 1994년에 회사에 복귀했고 그녀의 자매의 이름을 따서 마르니라는 이름의 새로운 유통 라인을 시작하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마르니는 회사의 제품 라인을 확장하며 더 가치 있는 브랜드로 기획되었는데 이번에는 더욱 윤리적인 모피 구매를 목표로 했습니다. 마르니가 사용하는 모든 모피는 식품 산업의 부산물이었고 이는 오늘날에도 많은 브랜드가 가방, 지갑, 신발에 소가죽을 사용하는 방식과 유사합니다. 마르니와 시위퍼스는 당시 대안이었던 합성 모피보다 환경적으로 더 우수하다고 주장하며 이를 차별화 요소로 활용했습니다. 마르니는 이 컬렉션을 일회성 상품으로 시작했습니다. 소위 윤리적 모피를 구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첫 컬렉션이 엄청난 성공을 거두면서 2,600만 달러 20%는 미국에서 판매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마르니가 다른 패브릭 의류를 빠르게 출시하여 제품군을 확장했음을 의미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에 힘입어 1998년 1999년 봄-여름 컬렉션에는 보그가 Ugly Clog라고 부른 신발이 추가되었는데 이는 신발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 시점까지 모피는 브랜드 상품에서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했지만 콘수엘로는 거대 규모의 가족 경영 모피 업체와 브랜드를 차별화하고자 했고 몇 시즌 동안 모피라는 브랜드의 핵심 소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999년에 이 브랜드는 구찌와 프라다와 같은 다른 브랜드가 같은 조치를 취하기 거의 20년 전에 모피 제품 제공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맹세했고 독립된 사업체로 분리되었습니다.
이는 사실 상당히 대담한 결정이었습니다. 물론 모피는 현재 양측 모두에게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지만 1999년 당시 모피 시장은 엄청나게 거대했고 브랜드가 모피를 포기한 이후 몇 년 동안 업계 전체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2000년에서 2010년 사이 전 세계 매출이 70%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2000년 봄, 여름 첫 컬렉션에서 브랜드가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 제품은 착용하기 편리하고 화려한 색상으로 인해 호평을 받았는데 프라다와 비슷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히피풍이 가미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이 브랜드는 막대한 자금 지원, 성공, 그리고 브랜드의 미학을 정의하는 데 오랜 시간을 투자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 네크라인과 같이 장난기 넘치는 프린트, 대담한 색상, 화려한 네크라인, 그리고 사실상 브랜드가 단독으로 출범하기 전 99년 봄, 여름 컬렉션에 사용되었던 이 재킷과 같은 핵심 요소들이 이미 이 컬렉션에서 자리 잡았다는 점은 여전히 인상적입니다. 이 브랜드는 상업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2000년 런던 슬론 스트리트에 매장을 열었고 슈이퍼스와 결별한 지 2년 만에 마르지 저팬을 론칭했습니다. 이 새로운 상업적 성공을 발판 삼아 온라인 명품 소매 시장을 개척했고 2016년에는 온라인 매장을 도입한 최초의 브랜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독립적인 회사로서 마르니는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고 성공적인 미학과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처음부터 구축했으며 이미 충성도 높은 고객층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창의적인 패션 상품 측면에서는 이 시기에 마르니를 분석하는 것이 그다지 흥미롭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2007년 봄, 여름 시즌에 단독 남성복 라인을 추가하기 전까지는 시즌마다 자사의 이미지를 고수했습니다. 이 8가지 의상 컬렉션은 마치 마르니 브랜드가 남성복 시장을 시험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당시 여성복 시장에서는 이미 패션 관계자들의 사랑을 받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는데 이는 당시 미니멀리즘 트렌드에 부합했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의류에 로고 모노그램을 사용한 적도 없고 제품의 브랜드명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마르니는 경쟁사들만큼 브랜드 인지도를 얻지 못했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의향이 없는 듯하며 조용히 럭셔리 브랜드로 남으려는 듯합니다. 물론 이러한 흐름은 새로운 라인을 출시한다고 해서 같은 수준의 수요가 있을 거라는 보장은 없다는 단점을 동반합니다. 따라서 8가지 의상 컬렉션을 통해 남성복 시장을 시험하는 것은 분명 현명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선택한 아이템들이 아주 기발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남성복을 어떤 식으로든 밀어붙이지 않았고 럭셔리 히피 브랜드가 만들어낼 법한 스타일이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에 마르니는 이런 이유로 2002년 봄-여름 컬렉션에서 남성복을 훨씬 더 성공적으로 선보였지만 아마도 매출이 기대만큼 좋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복 컬렉션을 정식으로 출시하면서 실제로 어느 매장에서나 살 수 있는 무난한 표준 남성복만 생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씩 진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몇 년간 남성복 컬렉션을 매년 두 번씩 선보이며 이러한 매우 부드러운 미학을 유지했습니다. 여성복은 이미 미우미우 남성복을 넘어서 더 많은 판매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마르니는 업계에서 매우 존경받는 브랜드로 성장하며 이미 규모가 큰 사업을 수년에 걸쳐 천천히 성장시켜 왔습니다. 항상 좋은 평가와 좋은 매출을 기록했는데 2012년 H&M과의 악명 높은 협업은 H&M의 럭셔리 콜라보레이션 시대를 배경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브랜드 지분의 61%를 OTB 패션 그룹에 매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소매 판매 측면에서는 그다지 매력적으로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좋은 품질을 유지하였지만 컬렉션들은 모두 비슷한 스타일을 띠고 있습니다. 추측일 뿐이지만 현실적으로 브랜드 성장이 정체되어 사업 방향을 재평가해야 할 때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콘수엘로가 자신의 사업의 나머지 부분을 매각할 때가 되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2015년에 나머지 39%를 OTB에 매각했는데 OTB는 마르지엘라, 질 샌더, 빅터 앤 롤프와 같은 브랜드의 소유주이지만 그녀는 마르니의 수석 디자이너로서의 자리는 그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르니는 이후 빠르게 제품 라인을 다각화했습니다. 지금은 컬트 브랜드가 된 마르니 마켓은 이탈리아에서 과일 마켓으로 데뷔했지만 현재는 종합적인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성장하여 디퓨전 라인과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콘수엘라는 이 시기부터 창의적인 스타일을 훨씬 더 자유롭게 선보였는데 특히 2016년 봄 여름 시즌부터 두드러졌습니다. 이 시즌은 마르니가 처음으로 자신들의 스타일을 적극적으로 실험해본 시기였고 제가 콘수엘라가 디자인한 컬렉션 중 가장 좋아하는 컬렉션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열정적인 사업가이기도 했고 많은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브랜드를 판매하는 것처럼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에게 자리를 내줄 때가 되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마르니는 당시에는 널리 알려지지 않았던 디자이너 프란체스코 리소를 새로운 후임자로 발탁했습니다. 프라다 디자인팀의 일원이었던 프란체스코 리소는 마르니 초창기 시절 마르니와 비교되곤 하였습니다. 리소의 첫 컬렉션은 2017년 가을 겨울 컬렉션이었는데 이는 리소가 디자이너로서 훌륭한 첫걸음을 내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 재킷, 생생한 프린트, 2003년에 처음 선보인 고전적인 마르니 주얼리 등 마르니의 코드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전에 언급하지 못해서 죄송하지만 이번에 또한 인조 모피를 다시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컬렉션에서 눈에 띄는 변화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콘수엘로는 컬렉션에 컬러 블록 기법을 더 많이 사용했고 한동안 극단적인 프린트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리소는 컬러 블록 기법을 도입하고 시작했지만 쇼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그 어느 때보다 젊어 보이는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재미있는 프린트를 선보였습니다. 마르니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브랜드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고 앞으로 흥미진진한 시대가 다가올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쇼가 거듭될수록 마르니를 아는 사람들은 마르니의 디자인이 얼마나 훌륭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컬렉션 중 일부는 흥미롭게도 스테파노 비온도가 CEO로 재임했던 해에 선보인 남성복 2019년 봄, 여름 여성복 2020년 봄, 여름 컬렉션이었습니다. 색상과 프린트가 제 마음에 쏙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비평적 성공에도 불구하고 마르니는 여전히 경쟁사인 미우미우와 프라다에 비하면 다소 뒤떨어져 있었습니다. 프라다는 마르니와 가장 유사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르니가 이런 식으로 계속 활동했다면 업계 내부에서는 인기 브랜드로 남았겠지만 미우치아의 영향으로 더 넓은 대중에게 다가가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곤두박질 치면서 마르니는 뭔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매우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브랜드가 공개한 첫 룩북부터 어딘가 무엇인가가 바뀌었다는 것을 분명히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2021년 리조트 룩북은 관객으로서 이 새로운 관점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그러나 2021년 봄, 여름 마르니 페스토 컬렉션 공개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 밀라노 패션 위크를 위해 생중계된 이 영상은 1시간 넘게 이어지는 신비로운 CCTV 테마 영상입니다. 컬렉션 자체는 흥미롭고 예술적이었으며 리소의 창의적인 핸드 페인팅 비전과 장난기 넘치는 이미지의 연장선상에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보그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봉쇄 기간 동안 선택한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 분명합니다. 이 컬렉션은 리소가 마르니 디자인에 더 많은 열정을 쏟아붓는 시작이 되었고 몇몇 하우스 코드들은 변형되거나 축소되었지만 분명 성공적이었습니다. 바로 다음 2021년 가을 겨울 컬렉션에서 이 새로운 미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컬렉션은 아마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마르니 컬렉션일 것입니다. 10년 넘게 마르니의 팬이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리소가 브랜드를 더욱 창의적으로 이끌어온 방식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물론 저는 그의 작품을 이전에도 좋아했습니다.
마르니 컬렉션에서 그가 부진했던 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초기 컬렉션에서 마르니의 코드와 자신의 코드를 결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덕분에 마르니 고객들을 소외시키지 않으면서도 브랜드의 미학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는 주로 그가 선보이는 실루엣을 통해 나타나는데, 대부분 신선하고 역동적인 실루엣으로 옷에 대한 아이디어를 확장합니다. 또한 리소에서 몇 번 본 것처럼 상당한 양의 핸드 페인팅을 사용합니다. 또한 그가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큰 가방 트렌드를 2020년 팬데믹 기간 동안에도 선제적으로 선보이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2021 가을 겨울 컬렉션은 한층 더 강화된 럭셔리 창의성을 보여줍니다. 브랜드가 공개한 세 편의 영상에서도 이러한 창의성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각 영상은 서로 다른 식사 시간을 담아 리소의 집에서 촬영했습니다. 앞서 보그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듯이 리소의 집에서 촬영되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이 점차 일상화되면서 사람들은 봉쇄 기간 동안 크게 발전해온 마르니가 어떻게 이러한 상승세를 이어나갈지 궁금해했습니다. 2022년 가을 겨울 컬렉션은 이러한 기대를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모델뿐만 아니라 관객들도 마르니의 핸드 페인팅 의상을 입고 독보적인 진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컬렉션의 페인팅은 마르니의 상징과도 같은 플로럴 패턴과 스트라이프 패턴이었지만 제 생각에는 실루엣이 더욱 흥미로웠습니다. 리소는 다시 한번 전통적인 실루엣을 완전히 뒤집어 놀랍도록 역동적인 형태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특히 남성복에서 이러한 유쾌한 분위기는 오래되고 규모가 큰 고급 브랜드의 남성복에서는 보기 드문 특징입니다. 사실 이 컬렉션에 대해 제가 유일하게 불만스러운 점은 캐트워크에서 보이는 옷들이 실제 매장에 입고되는 옷들과는 전혀 다르다는 점입니다. 업계에서 흔한 일이라는 건 알고 있고 370개 매장 전체에 수작업으로 그린 옷을 공급하는 건 어렵거나 거의 불가능하겠지만 흥미로운 옷들이 더 많이 판매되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물론 마르니는 이윤을 추구하는 회사이고 그러므로 상업적인 요소가 매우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상업적인 요소가 없었다면 리소의 천재성을 볼 수 없었을 테니까요. 그러니 제가 얻을 수 있는 건 뭐든 받아들이겠습니다. 다음 2022년 가을 겨울 컬렉션도 상대적으로 과소평가되었다고 보여집니다. 비록 이전에 비하여 창의적이지는 않았지만 저는 이 컬렉션을 정말 즐겼습니다. 그의 창의적 작품과 상업적 작품의 균형을 칭찬하는 엄청난 호평 속에서 몇몇 온라인 리뷰어들이 창의적이 적인 느낌이 줄었다는 감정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창의성 저하가 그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필요할 때 상업적인 상황에도 잘 적응하면서도 어둡게 조명된 방에서 시작된 프레젠테이션에 창의성을 담아냈다는 점에서 그의 디자이너로서의 역량에 대한 신뢰가 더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손님들이 나가기 시작하면서 야외에 모여 일광욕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불평을 하긴 했지만 이러한 상업적인 접근은 시기적으로 매우 적절했습니다. 불과 몇 달 후 바이럴 마케팅을 펼친 마르니 X 유니클로 콜라보레이션이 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컬렉션은 틱톡에서 큰 인기를 끌었고 여러 유명 패션 평론가들이 이 컬렉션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남성들이 컬렉션의 패턴과 프린트에 가장 큰 관심을 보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중에 판매되는 대다수의 남성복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특히 네이비, 베이지, 블랙만 판매하는 하이 스트리트 패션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 컬렉션은 틱톡에서 큰 인기를 끌었고 여러 유명 패션 평론가들이 이 컬렉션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남성들이 컬렉션의 패턴과 프린트에 가장 큰 관심을 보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중에 판매되는 대다수의 남성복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특히 네이비, 베이지, 블랙만 판매하는 하이 스트리트 패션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모든 프린트와 색상을 폭넓게 선보인 것은 이러한 이유로 보아 전략적이었을 것입니다. 전시된 다른 옷들과 대조적으로 콜라보레이션과 마르니라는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마르니가 가장 많이 선보이는 색상과 프린트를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할 수 있었습니다. 이 프린트는 손으로 그린 그림처럼 보이도록 디자인되었는데 이는 제가 이전에 주요 브랜드에 더 많이 하기를 바란다고 제안했던 방식입니다. 이는 매장에서 상업적으로 얼마나 성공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이며 다른 유명 브랜드나 오랜 역사를 가진 명품 브랜드와의 차별화 요소가 될 수 있고 심지어 직접적인 경쟁자인 프라다와의 차별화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 컬렉션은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높은 판매고뿐만 아니라 이전에는 마르니를 들어본 적이 없을 법한 새로운 소비자층을 공략하기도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2023년 봄, 여름 컬렉션을 앞두고 마르니 브랜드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들은 뉴욕 데뷔쇼를 통해 마르니가 한 발 앞으로 나가며 미래를 맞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제가 아는 한 밀라노에서 쇼를 진행한 적은 있지만 다른 곳에서는 쇼를 진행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밀라노의 소비자층은 뉴욕의 젊음보다는 다소 내성적이며 특히 남성복의 경우 나이가 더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르니는 앞서 언급했던 2021년 리조트 룩북에서 리소가 선보인 이러한 젊은 비전을 바탕으로 브랜드를 새롭게 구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니클로 덕분에 젊은 층에게 큰 호응을 얻었고 이제 새로운 패션 위크뿐만 아니라 제품 라인업에서도 타겟 시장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Y2K 룩과 산뜻한 컬러 팔레트가 어우러진 스타일은 Z세대를 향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처음에는 브랜드의 이러한 방향성이 우연처럼 느껴졌지만 팬데믹이 가져다준 자유를 생각하면 리소에게 있어 으로부터 도망치는 대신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한 결정은 사업 계획으로서 매우 영리한 결정이며 새롭게 관심을 갖게 된 팬층으로부터 평생 충성 고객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리소는 정말 흥미로운 디자이너입니다. 마르니 브랜드와 뛰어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며 큰 성공을 거둔 그가 마르니 브랜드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하지만 9년간의 활동 후 결국 2025년 6월 리소는 결국 사임하게 되었고 그 자리는 메릴 로게라는 젊은 신진 디자이너에게 맡겨졌습니다. 저는 그가 마르니의 여전히 젊음의 정신으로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 영상은 그녀의 첫 캐트워크와 함께 공개될 예정이니 아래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비디오의 영어 버전은 여기에서 언더스티치 영어 버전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지속적인 지원을 해주신 Patreon의 후원자분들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